몰라도 상관없지만 알면 유익한 경제 이야기. 오늘은 인맥 다이어트의 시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을 켭니다. 단톡방 목록이 쭉 뜹니다. 고등학교 동창회, 대학과 모임, 직장 친목회 하나씩 들어가서 조용히 나가기를 누릅니다. 인스타그램을 엽니다. 팔로우 목록을 훑어봅니다. 별로 안 친한 사람, 요즘 안 보는 사람, 게시물이 불편한 사람. 클릭 몇 번으로 unfollow합니다. 오늘 여러분은 몇 명을 청소하셨습니까? 이천이십사 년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성인 남녀 열 명 중 일곱 명 이상이 최근 일 년 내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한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인맥 다이어트, 관태기라는 신조어가 유행하고 손절은 이제 자기 관리의 일부가 됐죠. 심지어 손절을 잘하는 사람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역시 지능적이야. 이천이십육 년 현재 이 현상은 더욱 심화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관계의 액상화라고 부릅니다. 관계가 고체처럼 단단하지 않고 필요에 따라 언제든 녹아 없어지는 현상을 말하죠. 정말 이게 지능일까요? 불편한 관계를 과감히 정리하는 것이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무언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은 손절이라는 단어를 알고 계신가요? 포괄적인 사회 용어로 자리 잡은 이 단어의 기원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은 원래 주식시장 용어였습니다. 더 큰 손실을 막기 위해 현재의 손해를 감수하고 주식을 파는 행위를 손절매라고 하죠. 그런데 이 용어가 인간관계에 쓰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가 관계를 자산이나 투자로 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관계도 투자 수익률을 따져야 하는 포트폴리오가 된 거죠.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였습니다. 에스엔에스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인간관계의 양상이 완전히 바뀌었죠. 페이스북 친구 오백 명, 인스타그램 팔로워 천 명. 맺기 쉬운 관계가 폭증했습니다. 예전에는 친구 한 명 사귀는데 정성과 시간이 들었지만 이제는 SNS 클릭 한 번이면 충분합니다. 공급이 너무 많아지니 관계의 가치가 하락한 거죠. 인간관계에도 인플레이션이 온 겁니다. 가치가 떨어지니 우리는 너무 쉽게 버리는 쪽을 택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끊기 쉬운 관계도 늘어났죠. 클릭 한 번으로 차단이 가능한 환경이 심리적 장벽을 낮춘 겁니다. 예전에는 관계를 끊으려면 직접 만나서 말하거나 전화를 해야 했습니다. 어색하고 불편했죠. 그런데 이제는 그냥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됩니다. 관계를 끝내는 데 드는 거래 비용이 제로에 가까워진 거죠. 처음에는 정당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가스라이팅을 하는 사람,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빼앗아가는 사람, 폭력적이거나 모욕적인 사람. 이런 관계로부터 나를 지키는 건 당연한 자기보호였죠. 에너지 뱀파이어라는 말이 유행했습니다. 나한테 도움은 안 되고 기운만 빼앗아가는 사람들 말이죠. 이런 사람들을 정리하는 건 분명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기준이 점점 낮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카톡 답장이 늦어서, 정치 성향이 달라서, 취향이 안 맞아서 만날 때마다 자기 자랑만 해서. 손절의 이유가 점점 사소해졌죠. 한 이십 대 직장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친구가 드라마 스포를 해서 손절했어요. 배려가 없는 거잖아요. 스포일러 하나로 몇 년 알고 지낸 친구를 끊어버린 겁니다. 경제학적으로 보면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 작동한 거죠. 관계도 처음에는 즐겁지만 갈등이 생기면 효용이 급격히 낮아집니다. 그리고 효용이 마이너스가 되기 전에 털어내는 겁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요? 경제 구조의 변화를 봐야 합니다. 고도 성장기에는 참는 게 미덕이었습니다. 조금 불편해도 참고 어울리면 다 같이 잘 살게 된다는 믿음이 있었죠. 파이가 계속 커지는 시대였으니까. 그런데 저성장기로 접어들면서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가 온 거죠. 파이는 정해져 있고 내가 더 먹으려면 남이 덜 먹어야 하는 구조. 이런 환경에서 사람들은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묻습니다. 이 관계가 나에게 즐거움을 주는가? 아니면 스트레스를 주는가? 답이 후자라면 가차없이 삭제 버튼을 누릅니다. 감정에도 알오아이, 투자 대비 성과를 따지기 시작한 거죠. 친구 A와 세 시간 술 마시며 고민 상담을 들어주는 것보다 그 시간에 넷플릭스를 보거나 자기계발 강의를 듣는 게 훨씬 이득이라고 계산합니다. 기회비용의 논리입니다. 이 친구와 시간을 보내는 동안 나는 다른 무엇을 할 수 없다. 그렇다면 이 친구가 그만한 가치가 있는가? 냉정하게 따져보는 거죠. 한 삼십 대 직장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너무 바빠요. 회사 일도 많고 자기 개발도 해야 하고 운동도 해야 하고. 그런데 만날 때마다 푸념만 늘어놓는 친구한테 시간 쓸 여유가 없어요. 미안하지만 그 시간에 영어 공부 하나라도 더 하는 게 나한테 이득이거든요. 합리적으로 들립니다. 그런데 정말 합리적일까요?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바로 확증 편향이죠. 유튜브 알고리즘이 내가 보고 싶은 영상만 추천해주듯 인간관계도 내 입맛에 맞는 사람만 남기는 필터 버블 현상이 일어납니다. 알고리즘은 내가 클릭한 영상을 분석해서 비슷한 콘텐츠만 계속 보여줍니다. 그러면 내 세계는 점점 좁아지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와 조금만 생각이 달라도 불편하다며 쳐내버립니다. 내 세상은 깨끗해졌을지 모르지만 역설적으로 나는 나를 지지해주는 좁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한 직장인은 정치 성향이 다르다는 이유로 친구 다섯 명을 한꺼번에 손절했습니다. 걔네 에스엔에스 보면 혈압 오르거든요. 굳이 그런 스트레스 받으면서까지 친구할 필요 없잖아요. 그렇게 남은 친구들은 모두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었죠. 편해졌을까요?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더 이상 불편한 논쟁도 없고 다들 내 말에 공감해줬으니까요. 그런데 일 년쯤 지나니 이상한 기분이 들더랍니다. 세상이 너무 단조로워진 거죠. 모두가 같은 말만 하고 같은 생각만 하고 새로운 자극이 없었습니다. 어느 순간 깨달았어요. 내가 갇혀있다는 걸요. 친구들이 다 거울이 된 거예요. 내 생각만 반사해서 돌려주는. 이게 바로 확증 편향의 함정입니다. 내 생각과 다른 의견을 차단하니 결국 내 편견만 강화되는 거죠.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사회적 자본의 붕괴입니다. 사회학자 마크 그라노베터는 약한 연결의 힘을 강조했습니다. 나랑 아주 친하진 않지만 가끔 보는 사람들, 다른 네트워크에 속한 지인들이 새로운 정보와 기회를 가져다 준다는 거죠. 전문 용어로는 bridging 자본이라고 합니다. 서로 다른 집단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는 인맥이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bridging 자본을 모조리 끊어내고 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던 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자신은 친한 친구 서너 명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손절했다고 했죠. 효율적인 인간관계 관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취업 시장에 나가보니 문제가 생겼습니다. 정보가 없는 거죠. 어느 회사가 채용을 시작했다더라. 누가 어디 입사했다더라. 이런 정보들이 다 끊긴 거예요. 결국 그는 예전에 손절했던 대학 동기에게 다시 연락을 해야 했습니다. 어색하고 민망했죠. 경제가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줄 뜻밖의 손길은 대개 그 불편한 지인들로부터 시작됩니다. 친한 친구는 나와 처지가 비슷해서 도와줄 여력이 없을 때가 많죠. 오히려 가끔 보던 선배, 예전 직장 동료, 동창회에서 스쳐 지나가던 사람이 기회를 가져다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미래의 기회를 현재의 편리함과 맞바꾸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한 중소기업 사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동창회 나가면 별로 반갑지 않은 얼굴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인맥이더라고요. 나중에 사업하면서 그 사람들이 도움이 됐어요. 요즘 젊은 친구들은 동창회도 안 나오고 불편하면 바로 끊어버린다던데 나중에 후회할 거예요. 여기서 잠깐 손절의 득과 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손절은 분명 이득입니다. 즉각적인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평온함을 얻죠. 감정 자원과 시간도 세이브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인간관계 관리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장기적으로 보면 어떨까요? 심리적으로는 갈등 해결 능력이 저하되고 고립감이 증가합니다. 경제적으로는 사회적 자본, 즉 인맥이 감소하고 중요한 정보가 단절됩니다. 사회적으로는 필터 버블에 갇혀 편협한 사고에 빠지게 되죠. 단기 이익을 위해 장기 손실을 감수하는 셈입니다. 물론 모든 관계를 붙들고 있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분명 끊어야 할 관계는 있습니다. 나를 학대하거나 착취하거나 지속적으로 해를 끼치는 관계는 당연히 정리해야죠. 문제는 기준입니다. 지금 우리는 너무 낮은 기준으로 사람을 자르고 있다는 겁니다. 답장이 늦다고, 취향이 다르다고, 한두 번 실수했다고 바로 삭제해버립니다. 인간관계에는 마찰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고 살아온 환경이 다른 사람들이 만나는 거니까요. 그 마찰을 통해 우리는 배우고 성장합니다. 갈등을 해결하는 법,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법, 나와 다른 생각을 받아들이는 법, 이런 걸 배우죠. 그런데 손절 문화는 이 배움의 기회를 차단합니다. 불편하면 바로 끊어버리니까요. 한 심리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관계의 갈등을 해결하는 근육이 퇴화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불편해도 도망가 버리니까요. 나중에 결혼 같은 장기적 관계를 맺을 때 큰 어려움을 겪을 겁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이혼율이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부부의 이혼이 늘었죠. 한 상담 전문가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갈등 해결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 부부싸움을 하면 대화로 풀려고 하지 않고 그냥 우리는 안 맞는다며 포기해버립니다. 예전처럼 참고 견디라는 게 아니라 대화하고 타협하는 법을 배워야 하는데 그걸 안 배운 거죠. 경제학에서 가장 위험한 건 리스크 자체가 아니라 리스크를 관리할 능력이 없어지는 겁니다. 갈등을 손절로만 해결한 사람은 나중에 정말 중요한 비즈니스 파트너나 가족과의 갈등 앞에서 파산, 즉 절교 외에는 선택지가 없게 됩니다. 관계의 파산이죠. 회복 탄력성이 제로가 된 겁니다. 손절의 끝에 남는 것은 뭘까요? 클린한 환경, 스트레스 없는 관계, 나만의 평온한 세계. 좋게 들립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한 삼십 대 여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편한 사람들 다 정리하고 나니까 처음에는 시원했어요. 그런데 일 년 정도 지나니까 외로워지더라고요. 남은 친구가 세 명밖에 없었거든요. 그것도 다들 바쁘니까 자주 못 만나고. 어느 날 깨달았어요. 내가 고립됐다는 거예요. 손절이 만들어낸 세상은 매끄럽지만 마찰력이 없는 얼음판 같습니다. 깨끗하고 반들반들하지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어요. 발을 디딜 때마다 미끄러지고 아무것도 잡을 게 없죠. 인간관계의 불편함, 그 마찰이 사실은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었던 겁니다. 젊은 세대의 고립감과 우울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통계를 보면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우울증 진단율이 십 년 전보다 두 배 이상 늘었죠. 여러 원인이 있겠지만 전문가들은 사회적 관계망의 축소도 중요한 요인으로 꼽습니다. 손절을 반복하다 보니 정작 힘들 때 연락할 사람이 없는 것. 여기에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레몬마켓 현상입니다. 중고차 시장에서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나쁜 차만 남게 되는 현상을 말하죠. 인간관계 시장에서도 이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두가 좋은 사람만 남기려고 하다 보니 역설적으로 자신의 본 모습을 숨기는 사람들만 남게 되는 겁니다. 진짜 모습을 보이면 손절당할까봐 다들 가면을 쓰고 있죠. 그렇게 관계는 점점 얕아지고 피상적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든 불편한 관계를 참고 견디라는 말은 아닙니다. 대신 기준을 높여야 합니다. 손절의 기준을 말이죠. 정말 나에게 해를 끼치는 관계, 반복적으로 나를 무시하거나 이용하는 관계, 개선의 여지가 없는 관계. 이런 경우에만 손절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 외의 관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화입니다. 네가 이렇게 할 때 나는 이렇게 느껴. 우리 이 부분은 서로 조금씩 양보하면 안 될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불편하고 어색합니다. 그런데 이게 관계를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갈등을 피하는 게 아니라 통과하는 거죠. 그런데 나이 들어보니 후회되더라고. 그때 조금만 참고 대화했으면 지금까지 좋은 친구로 남았을 텐데. 지금은 최대한 대화로 풀려고 해요. 물론 쉽지 않아요. 그런데 그게 어른이 되는 과정인 것 같아요. 진짜 지능은 무조건 끊어내는 게 아닙니다. 나와 다른 타인과 공존하는 법을 아는 것, 갈등을 건설적으로 해결하는 것, 불편함 속에서도 관계를 유지할 가치를 찾는 것. 이게 진짜 지능입니다. 경제학적으로 보면 더 명확합니다. 진짜 부자는 자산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위기에도 무너지지 않는 포트폴리오를 가진 사람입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편하게만 해주는 사람들로 채워진 포트폴리오는 작은 충격에도 쉽게 깨집니다. 조금은 불편하고 가끔은 부딪히더라도 다양한 색깔의 사람들을 품는 것. 그것이 이천이십육 년 현재 우리가 가져야 할 진짜 관계의 지능입니다. 불편한 사람을 치워버린 자리에 남는 것은 평온함이 아니라 지독한 고독일 수 있습니다. 손절이 지능인 세상이라지만 정작 우리가 잃어버리고 있는 건 사람을 이해하는 인간 지능 그 자체가 아닐까요? 당신의 연락처 리스트에는 지금 누가 남아 있습니까? 그리고 그 사람들과 마지막으로 연락한 게 언제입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지금까지 매운맛 경제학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